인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인하대학교 문화콘텐츠 문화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귀여운 구독자 수를 보유하고 있는 크리에이터 김온점입니다. 제가 이렇게 갑자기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정말 뜬금없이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까 해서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정석학술정보관에서 책을 빌려 읽고 싶기도 하고 해서 학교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이제 4월이고 4월에는 또 4월 24일 인하대학교 개교기념일이 있는 달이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기념할 겸 학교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이제 집 밖에 나왔는데 이렇게 햇빛을 보니까 날씨가 진짜 좋긴 한 것 같아요. 딱히 덥진 않고 바람도 조금 조금씩 불면서 햇빛도 따뜻하고 해서 딱 가디건 걸치기 좋은 날씨입니다. 지금 60주년이랑 5호관 사이에 있어요. 60주년이 왜 60주년인지 아세요? 이게 60주년이 인하대학교가 설립된 지 60주년을 기념해서 생긴 건물이라고 해요. 올해는 이제 67주년이 되는 해라고 합니다. 인하대학교 정석학술정보관이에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정석 건물은 학사모 모양을 본떠서 만든 거래요. 여기 이렇게 돼 있는 저 부분이 학사모 모양이래요. 알고 계셨어요? 전 처음 알았어요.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지금 정석에 들어왔는데 정석 학술정보관 책 빌리러 올라가기 전에 여기를 한번 들렸으면 좋겠어서 가지고 1층에 이렇게 문에서 저기서 손소독제 하시고 자가진단표 하시고 들어오시면은 여기 슉! 인하를 키워온 사람들이라고 해서 인하대학교 연혁을 소개해주는 공간이 있어요. 오랜만에 학교로 오기도 했으니까 한번 훑어볼까요? 인하대학교 학생이면은 인하대학교의 연혁을 알고 있으면 되게 좋으니까요. 첫 번째로 나와 계시는 분이 이승만 박사님께서 나와 계세요. 이승만 박사님께서 1918년에 인하공과대학 설립의 모태가 된 한인기독학원 교장으로서 여러 민족운동을 전개하였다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1913년에 하와이로 들어갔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인하대학교가 인천 하와이 대학교라고 하잖아요. 이거를 농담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인천 하와이 대학교가 진짜, 인하대가 진짜 인천 하와이 대학교의 줄임말로 인하대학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살펴보면은 1953년 6월 4일에 인하공과대학의 설립에 대한 특별 담화를 발표하였고, 1954년 4월 24일에 입학식을 거행함으로써 인하공과대학을 출범시켰다. 그래서 이승만 박사님을 기초로 해서 1954년 4월 24일에 인하대학 공과대학교가 출범이 된 거죠. 인하대학교가 원래는 종합대학이 아니라 공과대학이었어요. 그래서 종합대학이 된데 긍정적인 힘을 보태주신 분이 바로 한진그룹의 조중훈 이사장님이라고 하세요. 운영난을 겪어온 인하공과대학을 1968년에 인수하셔서 1972년에 종합대학으로 승격시켰다라고 되어 있네요. 교육시설 자금, 도서관, 장서기증, 대외교류협정 주선, 하와이 교포를 귀국시킨 DC-3형 이렇게 읽는 게 맞나? DC-3형 여객기 기증, 굉장히 많은 물심으로 대학 발전에 기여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중훈 이사장님을 필두로 1972년에 인하공과대학교가 인하종합대학교가 된 것이죠. 마지막으로 조양호 이사장님도 계시네요. 인하대 공업경영학과와 남가주대 경영대학원, 인하대 경영학원을 졸업했으며 인하대학교 선배님이시네요. 인재 양성에 힘을 쏟아주신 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조중훈 이사장님과 함께 인하대학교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주신 것 같아요. 많은 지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오면은 저렇게 인하대학교를 위해 힘써주신 분들에 대한 설명이 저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연표로 본 인하대학교라고 해서 이렇게 쫙 인하대학교의 역사가 연표로 되어 있네요. 이것도 한번 훑어볼까요? 1950년대, 50년대에서 꼭 알아야 되는 건 그거죠. 여기 1954년 4월 24일에 인하공과대학이 개교했다. 인하대학교가 처음으로 개교되었다. 그리고 헉! 대박! 교가가 있네요. 저희 학교. 제가 인하대학교 들어와서 교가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교가가 있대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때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마 지금 BGM 브금으로 나오고 있겠죠? <laughs> 그리고 제일 최근 2010년도를 보면은 인하대학교 60주년, 여기 이때 60주년이고 60주년을 기념해서 2015년 12월 21일에 개교 60주년 기념 60주년 기념관을 준공을 했다고 합니다. 엄청 역사가 기네요. 그쵸? 저도 인하대학교 역사를 이렇게 자세하게 파헤쳐 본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20학번, 21학번 분들, 그리고 다른 이런 역사를 모르셨던 분들은 정석학술정보관 1층에서 이런 인하대학교 연혁을 보시면서 알아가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저는 본래의 목적으로 돌아가서 책을 빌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책은 다 빌렸는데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이대로 가긴 조금 아쉽잖아요. 그래서 학교를 그냥 살짝 한 바퀴 돌고 가볼까요? 저기 정석 옆 동그라미에서는 여러분들 무조건 사진 찍으셔야 합니다. 필수 코스예요. 최고의 각도로, 다리 2m로 나오는 각도로 꼭 사진 찍으시길 바래요. 저거 그거예요. 아까 저기 정석 연혁표에서 읽었던 DC-3형 여객기. 이게 우리나라 민항공사상 최초로 태평양 횡단 비행을 한 비행기래요. 이게 실제로 사용된 여객기라고 해요. 몰랐을 땐 그냥 비행기네 하고 갔는데 연혁표에서 좀 보고 알고 보니까 또 다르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기는
비룡탑입니다. 인하대학교를 상징하는 동물이 비룡이래요. 청룡도 있고 또 무슨 용도 있냐? 아무튼 그런 여러 가지 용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비룡이 인하대학교 상징물입니다. 그리고 저 비룡탑이
하루에 1도씩 돌아간다는 전설이 있어요. 진짠지는 몰라요. 돌아갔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루에 1도씩 돌아갔는지 한번 관찰일기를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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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여기가 인경호예요. 인하대학교 호수인데 저기 벚꽃나무. 저희가 진짜 진짜 찐 포토존 저기서 진짜 사진 꼭 찍어야 되는데 봄에 오면 진짜 벚꽃 피면 저기서 사진 꼭 찍어야 돼, 진짜로. 저기 인경호 오리 인덕이라고 해요. 귀엽죠?
올해 못 찍으신 분들은 내년 봄에는 꼭 저기서 찍으세요. 진짜 너무 예쁘니까. 자, 이제 비룡 깨알 등장. 자, 그럼 책도 빌렸고 학교도 한 바퀴 돌았고 비타민 충전도 완벽하게 했고 이제 집에 가야죠. 오후 수업은 없어도 할 일은 많으니까요. 여러분, 저거 60주년 아까 인하대학교 개교 60주년을 맞이해서 만들어진 건물인데 2015년 12월 21일에 준공했다고 했죠. 근데 저기 보면은 저 회색 부분 저게 60을 나타낸 거래요. 앞자리 저렇게 6, 0 이래가지고 60. 저런 비밀이 숨겨져 있었답니다. 저 처음 알았어요. 인하대학교를 다닌 지 꽤 됐는데도 제가 모르는 게 정말 많네요. 인하대학교는 파면 팔수록 새로운 것들이 마구마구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짧은 시간이었지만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요. 여러분들께는 어떻게 다가갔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그만 안전하게 귀가해볼게요. 안녕.